내일이 와줄까? 우리에게 미래가 있는 것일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실제로 그렇죠. 내일이 오게 하는 것도 우리, 내일을 의심하게 만든 것도 우리였잖아요. 우리가 남에게 따뜻한 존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죠. 우리가 늘 남에게 바라는 것도 그거잖아요. 봤으면 좋겠어요. 보고 나서 공감하시면 그 다음에 하실 일은 남에게 너그러워지는 일이겠죠. 인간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면서 살고 싶어하는 목판화가 이철수입니다. 사람과 그 존재에 관심이 많은 판화가예요. 목판화를 내내 해왔고요. 판화하는 사람으로만 살아서는 사람답게 살기 좀 어렵겠다 싶어서 농사일도 열심히 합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온 세상 사람들을 다 어렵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우리 한국 사회에서도 예외일 수 없는데, 사실은 그 어렵게 사는 사람들, 소외된 사람들만 생각한다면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에도 늘 어려웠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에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온통 이 위기를 함께 겪게 됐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시기에 함께 나누어 보면 도움이 될 그림들이 있을까 생각했는데, 마침 이 작은 소품들 힘 안 주고 편하게 그 그려놨던 그림들이 있었어요. 어, 이번 시기에 나눠보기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무엇보다도 제가, 음, 본격적인 작품이라는 생각 안 하고 아주 쉽게 그린 그림이어서 그림을 보는 분들에게도 아마 편할 것 같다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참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감을 나눌 수 있을지 보고 싶어 하면서 전시 준비했어요. 지금은 뭐 그 디지털 콘텐츠라는 게 하도 많아져서 너무 빠른 속도로 이렇게 그 미디어들이 변화하고 있는데, 우리처럼 목판 표면을 다듬어서 종이에 그린 밑그림 붙이고 칼로 일일이 새기고 다시 잉크 칠해서 손으로 문질러서 찍고 하는 이런 류의 좀 원시적이라고 해야 할 것 같은, 어, 그런 공정을 거쳐서 만들어내는 판화가 어떤 의미일까 사실 저도 늘 생각하고 있거든요. 음, 근데 여러분들 손으로 뜬 세타, 뜨개질해서 그 만든 세타 입으면 더 포근하고 따뜻하다고 느끼고, 손뜨개질한 세타 같은 느낌이 있어요, 목판화에는. 우리는 일일이 손으로 찍어서 만들어내는 그 고전적인 판화를 여전히 하고 있는데, 어쩌면 그렇게 좀 낡은 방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가깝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음, 시대가 이렇게 돌고 도는 것 같아요. 그 오히려 낡아서 복고적인 느낌으로도 목판화를 좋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네요. 물가 버드나무가 내 길을 가로막으려고 서 있는 것 아니지 않냐고 하는 그림 하나 있었을 거예요. 개개인이 느끼는 어려움처럼 절박한 게 없으니까 옆에서 보는 사람이 그 남의 어려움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스스로 확인할 때 어려움을 과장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, 특히 그 사람 관계하는 속에서 누구 때문에 혹은 장애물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못한다거나 얻고 싶은 것을 못한다는 남에게 탓을 돌리는 이런 태도로부터는 좀 노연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. 내 아픔을 어딘가 그 전가하려고 하는 태도, 내 처지에 관해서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누구에겐가 탓하고 싶어질 때 그래서 안 된다고 하는 지혜를 이 그림들 통해서 좀 얻을 수 있으면 당면한 어려움을 극복해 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 우리가 남에게 따뜻한 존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죠. 우리가 늘 남에게 바라는 것도 그거잖아요. 따뜻해지는 존재들, 나에게 애정을 보내는 사람들, 위로가 되는 이야기가 있는 사람, 그런 존재들이 늘 그리웠다면 이제 내가 남에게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 좀 생각해보는 계기가 돼도 좋겠다. 이 전시에서 그런 것들 발견할 수 있으면 작가인 저로서도 기쁘겠네요. 오랫동안 내가 자주 사람들에게 하는 이야기 있어요. 마음으로 웃어야 웃는 거지요 라고 하는 작품이에요. 어려운 말이 아니니까 뭐 다 알아들으실 거예요. 내 안에 있어서 하는 말, 그게 필요한데 우리 사회가 마음에 없는 말도 하고 살게 만들잖아요. 감정노동이라는 표현들 많이 쓰고 있잖아요. 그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에게만 그 해당하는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. 우리가 일상적으로 아주 가까운 사람 관계에서도 끝없이 계산하면서 말을 하게 만드는 사회가 된 것 같고, 그 알량한 우정을 지키는 데조차 뭔가 계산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가 많을 거예요. 정말 행복해지기는 어렵죠. 그런 대화로는. 감정의 통로를 서로 간에 좀 솔직하게 지켜주려는 노력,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으로 웃어야 웃는 거지요 라고 하는 그림 그렸거든요. 그래서 봤으면 좋겠어요. 보고 나서 공감하시면 그 다음에 하실 일은 남에게 너그러워지는 일이겠죠.
내일이 와준다면 그건 축복이지, 이렇게 제가 이번 전시나 책의 제목을 결정하기로 했는데, 내일이 정말 올 수 있을지 걱정해야 하는 시대를 맞게 됐어요. 어, 이렇게 그 실감 있게 내일이 와줄까? 우리에게 미래가 있는 것일까 하는 질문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실제로 그렇죠. 그 조금 길게 보면 개개인에게나 혹은 인류에게 미래가 있을까 생각해 보게 되죠. 내일이 오게 하는 것도 우리, 내일을 의심하게 만든 것도 우리였잖아요. 지금이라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, 대안을 마련하는 일에도 지혜를 모아야 할 것 같아요. 우리 할 탓이다, 그런 생각하면서 올해 마무리할 수 있게 되면 좋겠네요.